네, 안녕하세요. 동국톡입니다. 네, 요즘 날씨가 엄청 더운데 다들 잘 지내고 계셨나요? 네, 저희 여기 하우스 아니어가지고 지금 거의 낮에 온도가 40도 가까이 올라가는데, 네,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런 와중에도 오늘 한번 저렴한 화분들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좀 저렴한 화분들 한번 소개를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248번, 요것도 굉장히 좀 아담한 사이즈의 화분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8.5에 7.5로 거의 종이컵, 딱 종이컵만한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네, 그래서 넣었을 때도 완전 딱 들어가는 요런 사이즈입니다. 네, 그래서 요 공장에서 나오는 화분들은 꾸준히 이제 저희 쪽에서 팔리는 화분들이어가지고 가격도 저렴하고, 요런 이제 유약도, 네, 유광이긴 한데 이런 반짝반짝 하면서 뭔가 좀 화려하면서도 막 그렇게 튀지는 않은, 해서 많이들 꾸준하게 구매를 해주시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파란색 무늬가 들어간 것도 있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이제 붉은색 계열, 아니면은 살짝 이런 이제 연한 톤도 있으니까, 네, 항상 이런 거는 이제 또 저희가 랜덤으로 보내드리니까 그런 거는 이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이런 거는 조금 갈색 무늬가 또 진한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다리가 3개 있고, 네, 굉장히 아담한 화분이어가지고 작은 국민이들 신으면 딱 심으시면은 굉장히 좋은 화분입니다. 하고 보시면은 여기 이제 또 하얀색 무늬 이런 것도 있습니다. 네, 이런 느낌. 네, 다음으로는 249번입니다. 네, 요것도 이제 몇 년째 꾸준하게 많이들 사랑해 주시는 화분인데, 네, 보시면은 요런 이제 부엉이 문양이 들어간 애들도 있고요. 요런 것처럼 요런 이제 부엉이 문양이 있고, 이 두 가지 이렇게 꽃 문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취향에 맞춰가지고 문자 주실 때 부엉이로 달라고 하시거나 꽃으로 달라고 해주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색깔도 되게 다양해요. 요런 이제 블루톤이 나오는 계열이 있고, 하얀색, 붉은색 이렇게 있고, 또 살짝 연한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요런 색깔도 있으니까 색깔은 한 번 더 구매 전에 참고를 해주시고, 네, 부엉이도 보시면은 이런 이제 파란색 칠된 부엉이가 있고, 이렇게 이제 빨간 칠 돼 있는 부엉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살짝 연한 애도 있고요. 근데 그래서 보시면 이제 크기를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확실히 종이컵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런 느낌. 그리고 안에 넣었을 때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죠. 그래서 이런 크기라는 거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네, 250번. 요것도 이제 이거는 겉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제 좀 무난한 좀 화분 느낌이고요. 이것도 보시면은 이런 꽃무늬가 3개씩 들어가 있고 반대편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공장은 이제 유약은 전체적으로 조금 이제 통일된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까 보신 것처럼 이런 이제 붉은색, 이제 요런 이제 또 파란색 느낌이 나는 화분 이런 것도 있고요. 네, 보시면은 아까보다 이제 조금 이제 옅은 느낌도 있고, 네, 요런 느낌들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드리니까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것도 보시면은 사이즈가 가로 세로 이제 지름이 12cm 정도에 이제 높이가 10cm로 종이컵보다도 확실히 한 2배 정도 큰 느낌이죠. 그래서 넣었을 때도 요런 느낌. 사이즈가 이게 체감이 잘 오시나요? 보셨을 때? 네, 이런 느낌입니다. 네, 250번이었고요. 네, 다음으로는 251번입니다. 요거는 이제 모양이 조금 특이한 화분이어가지고 네, 조금 독특할 수도 있는데 보시면 요런 살짝 볼록 중간이 볼록 튀어나온 느낌이어가지고 네, 나름 많이 팔리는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름은 이제 11에 높이는 9.5로 요것도 크기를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느낌, 넣었을 때 네, 요런 느낌이고 안쪽이 배가 이제 좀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확실히 안쪽에는 공간이 좀 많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요것도 똑같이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이제 좀 유약이 진하게 발린 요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네, 살짝 이제 연하게 발린 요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파란색은 또 밑에 살짝 숨어 있나 봐요. 그래서 네, 근데 이것도 아까 보여드린 그런 화분처럼 파란색 계통도 있고 조금 연한 이런 또 연한 느낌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4,500원씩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옆으로 가시면은 252번. 요거는 이제 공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둥그렇게 생겨가지고 이제 공이라고 부르는 화분인데, 보시면은 요것도 이제 꽃무늬가 이렇게 3개 들어가 있고 뒤쪽에도 이렇게 돌아가 있는 화분이고, 그래서 원으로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느낌. 그래서 지름이 지금 9cm에 높이는 11cm로 요것도 크기 먼저 보여드리면은 종이컵이 쏙 들어가고도 충분히 남죠. 네, 요런 화분.
네, 그리고 붉은 계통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런 이제 파란 느낌 나는, 네. 확실히 여기가 지금 유약이 굉장히 좀 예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유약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냥 집에다가 이렇게 TV 옆이나 그냥 둬도 인테리어적으로도 굉장히 손색 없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이런 느낌 하고, 또 다른 느낌 하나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이렇게 있습니다. 그게 252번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253번입니다. 요거는 또 이제 저희가 완전 컵 모양처럼 생겨가지고 이제 컵이라고 많이 부르기도 하는데, 지름이 이제 11에 높이는 이제 9.5cm로 보여드리면은 다리가 있고, 정확히 이제 좀 짧은 원기둥 느낌의 정말 좀 이제 심플한 화분이에요. 그래서 컵을 딱 넣었을 때 정말 종이컵 정도 느낌이죠. 그래서 종이컵보다 이제 조금 커진 느낌. 그래서 밖에 꺼내서 보게 되면은, 또 밖에 꺼냈을 때는 살짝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네, 좀 심플하면서도 예쁜 화분이고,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게 색상을 보여드리자면은 네, 요런 느낌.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이런 진한 유약, 약간 옅은 색깔, 파란색 계열도 들어가 있고, 네, 보시면은 요런 이제 하얀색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네, 여러 개 만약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또 이런 좀 알록달록한 느낌? 네, 단순하지 않은 그런 인테리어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253번. 이것도 가격이 되게 저렴해가지고 거의 꾸준히 네, 나가는 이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네, 부담 없이 네, 하나 구입하셔서 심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253번이었고요. 네, 다음으로는 254번입니다. 요거는 이제 조금 키가 있는 화분이어가지고 네, 목대가 있는 또 아이들을 심기에 굉장히 좋은 화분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름은 8cm로 이전 거보다는 조금 이제 폭은 좁지만 높이는 16cm로 네, 상당히 높이가 있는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종이컵 보통 두 개 정도의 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딱 지름 같은 경우에는 딱 종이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느낌. 그래서 보시면 이것도 색깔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식으로 파란색 장미 느낌도 있고, 오히려 좀 더 매력적이죠. 이런 빨간색 장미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장미 모양의 파란색 톤이 들어가 있으니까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런 느낌도 있다는 거. 이거는 이제 254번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255번인데요. 요거는 모양이 굉장히 독특해가지고 또 나름 많이들 찾아주시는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다리가 요런 꾸부정한 다리가 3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다리부터 굉장히 좀 독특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모양도 요런 딱 보시면은 요런 느낌이고, 네, 사이즈는 이제 10.5에 10.5로, 네, 종이컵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고요. 바로 사이즈 보여드리자면은 종이컵을 넣었을 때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쏙 들어가는 느낌이니까 종이컵보다는 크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붉은색 계열이랑 이런 좀 파란색 계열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런 이제 하얀색 느낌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이제 저희가 최대한 맞춰서는 보내드리고 있어요. 뭐 문자로 파란색만 좀 원하시면 또 파란색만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 네, 이런 이제 붉은색만 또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255번이고, 또 이제 옆에 오시게 되면 256번, 요것도 모양이 또 굉장히 특이하죠. 다리가 길어서 마치 좀 모양만 봤을 때는 그 영화에 나오는 그런 외계 <laughs> 에일리언 같은 그런 느낌인데, 요런 독특한 무늬의 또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또 심어 놓으면은 또 굉장히 튀어 보이거든요. 튀어 보이면서도 뭔가 눈길이 한 번씩 더 가게 되는 그런 화분이어가지고 요것도 굉장히 많이들 찾아주시는 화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런 느낌도 있다는 거. 그리고 하얀색도 이렇습니다. 다리가 있고, 다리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아시다시피 다리가 또 길고 그러면은 또 이게 통풍이 또 좋아서 뿌리 애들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리가 또 길수록 다육이를 키우는 데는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56번이었고요. 이것도 사이즈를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것도 이런 느낌입니다. 다리를 빼고도 이런 느낌. 네, 심을 수 있는 공간은 종이컵보다는 확실히 여유가 있으니까 그거 생각해 주시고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좀 다른 화분인데요. 요거는 수제 화분이에요. 그래서 직접 다 그 물레를 돌려가지고 만드는 화분이어가지고 모양이 조금씩, 크기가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지름이 10cm에 높이는 이제 6.5cm로, 그리고 2,500원씩 굉장히 이제 좀 저렴한 화분이고, 또 사이즈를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종이컵 폭은 이제 종이컵보다는 큰데 높이가 확실히 좀 종이컵보다는 좀 낮죠. 그래서 좀 작은 아이들을 심으면 좋을 것 같고, 요것도 이제 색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진사톤, 진사, 빨간색, 하늘색, 이런 카키랑 이 황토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광이에요. 그래서 무광이라는 점 확인을 꼭 한 번 더 해주시고, 네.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무난하게 저렴하고 무난해서 많이 나가는 화분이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258번, 요거는 이제 요것도 이제 단지. 이 옆에 모양이랑은 조금은 다르죠. 이렇게 살짝 굴곡을 한 번 더 줘가지고 포인트를 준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네, 대신 이제 높이는 조금 더 크다는 점, 옆에 화분보다는. 네, 요런 느낌. 그리고 네, 높이는 거의 종이컵이랑 좀 비슷하고요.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이제 하늘색. 근데 이제 요런 하얀색 같은 경우에는 열이 너무 세다 보니까 유약이 조금 많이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건 이제 또 불량은 아니니까 한번 좀 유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확실히 요런 빨간 톤, 또 요런 빨간 톤, 이거를 진사 색깔이라고 하는데 요런 유약을 좀 빼기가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근데 굉장히 또 깔끔하게 잘 빼는 편에 속한 거여가지고 보시면은 요런 느낌. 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카키, 황토 이렇게 있어서 네, 258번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앞으로 오게 되면은 이제 요 작은 사이즈 애들, 저희 가게에서 이제 리본이라고 불리는 화분인데요. 그래서 259번이고 지름과 높이는 이제 88, 88이고, 왜냐면은 이게 이제 옆으로 이렇게 봤을 때 살짝 리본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리본이라고 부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보시면은 굉장히 아담한 딱 종이컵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 사이즈. 네. 그래서 들어갔을 때도 폭도 한 요 정도. 네. 그래서 요것도 색깔이 보시면은 하늘색, 카키, 황토, 빨강 이렇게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원하시는 색상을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재고에 따라 가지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뭐 하늘색만 원하시면 하늘색, 뭐 빨간색만 원하시면 빨간색, 이런 식으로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최대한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는 이제 260번이고요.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단지 쬐끄만 거보다 이제 한 단계 큰 사이즈여가지고 중짜 사이즈라고 해가지고 지름은 이제 15에 높이는 9cm 정도 되고요. 네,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런 빨간색이랑 색상은 총 4가지예요. 그래서 아까 이런 포인트들인 화분 기억하시죠? 그래서 그런 모양의 조금 큰 사이즈니까 잠시 이거 사이즈를 보여드리자면은, 네, 종이컵 확실히 이제 높이도 종이컵보다는 조금 높아진 느낌이죠. 그리고 확실히 넓이에서 이렇게 좀 넓어졌다는 걸 볼 수가 있고, 딱 주먹이 하나 들어가니까 네, 그렇게 이제 크기는 이제 그렇게 보시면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카키, 황토 4가지 색깔 해서 260번이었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261번, 아까 그 리본보다는 조금 커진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화병, 이제 무난한 화병 모양이어가지고 화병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허리가 조금 잘록한 이게 포인트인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다 일일이 물레로 돌리는 거기 때문에 모양이나 크기가 조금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네, 요거 같은 건 좀 더 허리가 더 잘록하죠. 그리고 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또 더 쏙 들어가는 느낌이기도 하고, 그래서 요거 이제 국산 수제 화분이니까 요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61번이었고요. 한번 마지막 사이즈를 보여드리자면은 확실히 종이컵이랑은 키가 더 큰 편이죠. 요런 느낌에다가 이게 잘록해서 <laughs> 들어가진 않지만 폭은 요런 느낌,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62번 주판이라는 화분입니다. 그래서 가로가 이제 지름이 10.5에 높이는 7.5cm고요. 요게 왜 이제 또 주판이냐면은 그 주판 알이라고 해야 되나? 올리실 때 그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주판이라고 부르는 화분이고, 네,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요런 모양의 화분은. 그래서 네, 한번 빠르게 싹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느낌. 조금 키는 낮지만 네, 요런 배가 툭 튀어나오면서 살짝 매력 있는 화분이죠. 이런 느낌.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황토색. 네, 요렇게 해가지고 총 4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종이컵을 한번 대봤을 때도 반대로 한번 넣어봐야겠다. 반대로 넣어보면은 또 요런 느낌.
높이는 아마 딱 종이컵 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네, 보시면 딱 요런 느낌. 그래서 마지막 오늘 소개해드리는 화분 262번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한 15가지 종류의 이제 화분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게 이제 아까 처음에 소개해드린 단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에 이렇게 또 여기 나와서 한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다는 거, 무난한 화분이었고요. 근데 요즘에 정말 폭염도 폭염이지만 아랫지방에도 장마 때문에 피해가 많다고 이제 뉴스에 나와가지고, 네, 부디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그런 피해가 없으시기를 정말 바라겠고, 또 코로나도 또 갑자기 심해졌잖아요. 그래서 요즘 같은 날씨에는 진짜 집에서만 잘 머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부디 건강들 다들 유의하시고, 네, 다들 행복한 일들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저희가 예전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 구독자가 한 400명 이제 되려고 하는데, 구독자분들이 저희가 500명이 넘으면은 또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무료로 화분을 나눠준 이벤트를 할 예정이니까 꼭 주변의 지인분들이나 친구분들한테 꼭 저희 쪽 채널 한 번 더 알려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 저렴한 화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